자, 오늘 느헤미야 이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어떤 표정을 지으면서 하루를 보내시나요? 내가 하루 동안 가장 많이 짓는 표정은 어떤 표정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웃는 모습, 찡그리는 모습, 미간에 주름이 가도록 힘을 주는 모습, 무표정, 째려보기, 울상, 그 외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삶 속에 과연 나, 오늘 여러분은 무슨 표정을 가장 많이 지으면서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매일 웃던 사람이 심각한 표정이나 웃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긴 거예요. 문제가 생긴 겁니다. 매일 심각했던 사람이 웃는 것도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매일 웃던 사람이 심각해지는 것과 매일 심각했던 사람이 웃는 것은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모르겠죠. 저는 좀 약간은 다른 것 같아요. 오히려 매일 웃던 사람이 심각해지는 건 좀 괜찮은데 매일 심각했던 사람이 갑자기 웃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위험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얼굴과 표정은 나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입니다. 어디 가요? 얼굴, 그리고 우리 표정. 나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마음 상태가 어떤지 우리는 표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옆에 사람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어떤 상태입니까? 좀 심각한 상태면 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뭔가 지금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다. 자, 때로는 포커페이스, 즉 얼굴에 자신의 마음 상태를 들키지 않도록 훈련을 하거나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살아오다 보니까 그렇게 얼굴 표정을 숨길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얼굴 표정에서 모든 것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청년들이 예배에 올 때 기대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오르고 로비에서 목사님을 만나면 어머, <laughs> 제가 미안합니다. 어, 이렇게까지는 못하겠지만 어, 목사님 잘 지내셨어요? 라고 이렇게 한마디 건네면서 서로 인사하면서 어, 그렇게 마주쳤으면 좋겠습니다. 지나다니다가 만나면 더 반갑게 인사하고 길 가다가 만나면 목사님 맛있는 것 좀 사주세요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꼭 뭐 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뭐가 내 예상을 뛰어넘는 아주 이상한 거면 사드릴 순 없지만 일반적인 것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간식 같은 것들은 꼭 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어, 정말 우리의 마음이 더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은 본격적인 성벽 재건을 위한 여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앞으로 본문은 어, 개역개정으로 읽고 또 참고 말씀은 쉬운 성경 버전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본문부터 이렇게 쉬운 걸로 가니까 약간 이게 제 준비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본문은 개역개정을 읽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참고 말씀을 나갈 때는 쉬운 성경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얼굴에 슬픔이 가득 찬 채로 왕에게 포도주를 가져다 드리는 그런 모습과 그 모습을 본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은 어, 그 읽었던 말씀 이전에 인상적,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인상적으로 남기기 위해서 쉬운 버전을 이렇게 준비해서 하는데 약간 제가 연기가 좀 잘 안 돼서 부탁드리건대 혹시 내가 좀 연기를 잘하거나 목소리 톤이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 앞으로 저와 함께 설교 시간에 이렇게 <laughs> 대화 형태가 나오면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해야 되니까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자, 왕이 나에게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 아프지는 않은 것 같은데 무슨 걱정이라도 있어? 왕에게 내가 말했습니다. 왕이여, 오래오래 사시기를 빕니다. 제가 얼굴이 슬픈 이유는 어, 제 조상이 묻혀있는 성이 폐허가 되고 그 성문들이 불에 타버렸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대화의 형식을 잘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목사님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실감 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꿈꾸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슬픔에 빠져 있기도 했고 행동이나 표정은 슬픔에 나타나고 있지만 그가 그 기간 동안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방 왕인 아닥사스다 왕은 그가 왜 그런지 살펴보고 있었으며 어떠한 이유인지 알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으로 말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그런 슬픈 표정을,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 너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네가 지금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아가 아니라 왜 그런지 나에게 말하면 내가 그걸 도와줄 수 있거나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도울게라는 의도를 가지고 말을 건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지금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모든 상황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그 상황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모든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줄기 아래 느헤미야가 이방인 왕에게 자신이 왜 그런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할 때 이미 오랜 기간 그가 기도로 준비하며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 사 개월 정도의 시간으로 그가 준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슬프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끊임없이 그가 기도로 이 과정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쉬운 성경 버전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중간에 이렇게 어, 대화체가 나오면 어, 이렇게 약간 해도 돼요. 그냥 아무도 안 들리니까 그냥 혼자 이렇게 해도 돼요. 자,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하늘의 하나님께 잠깐 기도드리고 나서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그리고 제가 왕의 마음에 드신다면 제 조상이 묻혀있는 유다의 그 성으로 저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그 성을 다시 짓겠습니다. 왕이 그에게 한 질문, 아까 얘기했죠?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요? 네가 지금 슬픈 이유를 알려주면 내가 너를 적극적으로 도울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개역개정에 보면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그를 도와주겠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살아가다 보면 참 별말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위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당장 내가 어떤 혜택을 받거나 나한테 말한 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더라도 그 한마디가 나한테 큰 위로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오늘 이 느헤미야는 이 질문이 그에게 큰 위로와 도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쉬운 성경 버전으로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라는 이 질문. 이 질문 안에는 아까도 얘기했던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 그가 기도했던 것들을 끌고 와서 그 모든 내용을 그 왕에게 가감없이 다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것이 우리의 상황이라면 여러분에게 우리가 왕권이 아니, 아니지만 왕권 제도는 아니지만 혹 우리가 이런 상황이라면 내가 왕이 나에게 무언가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고 물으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구하겠습니까? 무엇을 구하고 싶으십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요? 무엇이요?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이야기할 것입니까? 뭐 다양한 대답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안 할 거라는 것도 예상했고요. 필요했던 것 중에 가장 고가, 내가 뭔가 되게, 되게 높은 고가가 필요한 제품이 필요하다면 그걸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은 돈을 주세요, 많은 재물을 주세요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예쁘고 멋진 배우자를 허락해 주세요, 보내주세요. 다양한 대답이 나오겠죠. 근데 이 말, 이 질문은 뭐라고요? 단순히 해결을 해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해결의 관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슬픈지와 그 슬픈 이유를 돕겠다는 것이 같이 들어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대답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위로를 얻고 일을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서로 마주할 때, 서로 만날 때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야, 너는 왜 그러냐? 아, 너는 진짜 이해가 안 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오랜만에 만난 우리, 일주일 만에 만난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 자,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말 한마디를 한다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아무 말도 안 해요? 느헤미야는 이 질문에 곧바로 대답하지 않고 기도 후에 이 자신의 슬픔에 대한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육 절 칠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그때에 왕비도 왕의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왕이 나에게 물었습니다. 그대가 여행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소? 언제쯤 돌아올 수 있겠소? 왕은 나를 기꺼이 보내주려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말씀드렸습니다. 또 내가 또 왕에게 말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유다까지 가는 길을 그들이 허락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왕의 숲을 관리하는 아삽에게도 편지를 써주십시오. 아삽을 시켜 저에게 목재를 주게 해주십시오. 성전 곁에 있는 성, 성의 문짝을 만드는데 목재가 필요하고 성벽과 제가 살 집을 만드는데도 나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왕이 내 말을 듣고 편지를 써 주었습니다. 아멘. 아닥사스다 왕은 누구라고요? 이방인의 왕이에요. 그에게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모든 재료를 요구하고 또 그곳에서 그 일을 하는 동안 살 자기가 거할 곳을 요구하고 또 거기까지 지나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왕의 조서를 보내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슬퍼하느냐는 질문 하나에 그동안 그가 근심하고 걱정했던 모든 내용을 다 갖다가 여기다가 쏟아붓습니다. 언뜻 잘못 보면 마치 연인들이 대화하는 형식으로 우리가 느낄 수도 있어요. 얼마나 걸려? 언제 올 거야? 막 이렇게, 아, 죄송해요. 갑자기 점심 식사 이후에. 예. 얼마나 걸려? 언제 올 거야? 막 이런, 이런 내용들로 느껴지지만 그만큼 이 왕은 느헤미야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빨리 갔다가 빨리 일을 마치고 돌아왔으면 좋겠어. 네가 내 곁에서 다시 나의 일을, 나의, 나의 어떤 술 맡은 가는 일을 잘 감당해 줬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의 뜻을 품고 언제 돌아올 거냐, 얼마쯤 시간이 걸릴 거냐라고 왕은 되려 묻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필요한 모든 것들을 왕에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든 성벽을 재건하는 준비가 완성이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낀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안에서 함께 교제하고 함께 만나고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또 다른 곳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내가 만났을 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가 분명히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일들을 경험하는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일들은 내가 계획해서 내가 준비해서 내가 뭔가 언젠가 누군가 나를 이렇게 도와주겠지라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 가운데 일을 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았느냐? 그래서 우리는 공부해서 남을 줘야 됩니다. 우리는 어릴 때, 여러분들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어릴 땐 공부해서 남 주냐? 이게 이제 어른들의 주 멘트였어요. 공부해서 남 주냐? 이게 멘트였어요. 그런데 우리는 공부해서 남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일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우리가 나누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복음의 사명이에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도, 내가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이유도, 내가 취직하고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는 모든 시간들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러한 과정들을 밟는 과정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드릴 것을 드리고 다른 이들을 돌보며 나눌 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져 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읽을 때, 아, 느헤미야는 이런 일이 있었구나, 나에겐 일어나지 않을 거야가 아니라 나에게도 오늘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준비하고 있으면 나에게도 충분히 이루게 하실 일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증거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애써서 다른 이들을 살리는데 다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 십 절을 읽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이 여기 이제 준비가 됐죠. 네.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가서 왕이 쓴 편지를 건네주었습니다. 왕은 장교들과 기병들까지 주어 나와 함께 가게 하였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의 지도자 도비야가 그 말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러 온 사람이 있다는 말을 듣고 기분이 상했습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많은 도움을 받고 성벽 재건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왕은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기병, 장교들과 기병을 줬는데 오늘날로 따지면 쉽게 얘기해서 군대를, 그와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군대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가 오고 가는 가운데 어려운 일들이 생길 때 또 보호받지 못한 상황, 그 모든 것까지 다 완전하게 해결해 줬다는 것이죠. 안전할 수 있도록 그에게 모든 것을 해결해 줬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에 나의 삶의 중심이 있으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내가, 내가 원해서 내, 나의, 나의 것을 위해서 구하죠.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기도의 제목들을 보면 우리의 마음은 한없이 감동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한없는 감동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영향력을 끼치고 또 열심히 감당해 나갈 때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인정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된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것이 잘 되고 해결되어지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결과가 아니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믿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형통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형통인데, 이것은 때론 우리의 삶이 어려운 문제를 직면하게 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 우리의, 문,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끼어들어서 문제를 일으키고 어려운 일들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만, 내가 지금 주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믿는 것, 내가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는 것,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나의 걸음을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형통이란 사실입니다. 마지막 절에 나오는 산발랏과 도비야는 총독과 부하 사이였습니다. 당시 사마리아 지역의 총독과 부하였던 그들은 이스라엘 회복과 부흥이 자신들에게 결코 좋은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지역 영역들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이 불이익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기분이 상했다고 표현했지만 기분이 상한 게 아니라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스라엘 그 성벽이 재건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거예요. 그 지, 그곳이 회복되는 것이 결국 자신들에겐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곳에 주님이 계시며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힘들어하는 우리의 동역자들을 바라봐야 하고 무너진 공동체를 보며 아파하고 탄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살아나고 회복하게 될 때 함께 기뻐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저는 이십삼 년도에 청년 한신이 더 멋지게 회복되고 더 멋지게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그간에 정말 오랫동안 수고했던 임원들이 있고 헌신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세운 이 사람들을 세울 때에 과정이 진짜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제가 만났던 일 년 안에 여러분들 다 파악할 수도 없었고 또 제가 권면했던 사람들 중에는 정중히 거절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간에 수고했던 사람들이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느꼈고 새로운 사람들이 일꾼들이 세워지는 것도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청년들과 이십삼 년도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십삼 년 우리 청년 한신의 공동체가 서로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함께 나누고 채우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여러분이 있는 곳 학교든 집이든 직장이든 일터이든 사업장이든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다시 한번 고백하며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 내가